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2.5톤 카고트럭 차량에 호루탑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매입을 완료해서 차고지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뉴마이티 2.5톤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영상에 보시는 것처럼 뒤에 호루탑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은 2019년 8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며 현재 운행거리는 19만 8,000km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2.5톤 차량으로 운전석 뒤에 공간 있는 슈퍼캡 모델이고요. 적재함 높이가 조금은 높은 고상 차량으로 출고된 모델입니다. 2.5톤 차량은 적재함 높이가 낮은 저상 차량과 고상 차량으로 나누어지는데요. 고상 차량으로 장거리 운행과 중량물 운반 시 더 용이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막 들어와 가지고 경정비를 아직 실시하지 않은 차량이고요. 저희가 호루탑을 제거하고 카고트럭으로도 판매가 가능한 부분이고요. 아니면 냉동탑이나 내장탑으로도 구변을 해서 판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호루탑차 차량은 중량물 운반보다는 가벼운 짐이나 부피가 많이 나오는 짐을 운반을 하는데요. 소개드리는 차량은 보시면 출고 당시 그대로 나무 바닥이 깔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만큼 중량물 운반보다는 가벼운 짐을 운반한 차량임을 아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 가벼운 짐을 운반한 차량답게 엔진 컨디션이나 차량 상태는 매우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장거리 운행과 중량물 운반이 목적인 차량으로 타이어 상태가 중요한데요. 뒷타이어는 트레드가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앞 타이어도 트레드가 80% 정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구매하시면 현 상태에서 조금 더 안전하게 운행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지금 세차를 하지 않아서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2019년식으로 연식이 좋은 만큼 부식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2019년 8월 최초 등록한 19만 킬로 운행 중인 2.5톤 슈퍼캡 고상 카고트럭 차량입니다. 호루탑 그대로도 사용이 가능은 하지만 저희가 일반 호루탑을 제거하고 일반 카고트럭이나 탑차로 구변이 가능하다는 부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제 경정비를 실시할 예정에 있는 차량이고요. 경정비가 완료되면 다시 한번 깨끗해진 모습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드리고 있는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카고트럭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중고 트럭이나 화물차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